담배 이야기를 짧은 영상으로 여러 번 나눴죠. 오늘은 그 내용을 한 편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 담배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몸이 반응하는 문제입니다. 원리를 알면 왜 실패하는지도 이해가 됩니다. 담배, 정말 여기까지 옵니다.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분석 자료에서 흡연이 폐암과 깊게 관련된 결과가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. 특히 한국 남성 폐암 환자 자료를 분석했을 때 폐암 위험의 큰 비중이 흡연과 연결돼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오늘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. 담배는 버릇이라기보다 몸에 영향을 주는 분명한 원인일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그럼 끊으면 되잖아. 맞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끊는 순간보다 다시 피는 순간에 더 자주 생깁니다. 담배를 가장 많이 다시 피는 순간은 제일 힘들 때가 아닙니다. 끊고 이, 삼 주쯤 지나서 숨이 편해지고 몸이 가벼워질 때예요. 이때는 의존은 남아있는데 경계심은 풀립니다. 그래서 한 대쯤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바로 그 한 대가 가장 위험한 순간이 됩니다. 방심해서 다시 피는 경우도 있지만 처음부터 가장 힘든 구간이 있습니다. 이걸 모르고 있으면 사람들은 자꾸 자기 자신을 탓하게 됩니다. 담배를 끊고 가장 버티기 힘든 시기는 삼에서 칠 일입니다. 니코틴이 빠지면서 몸이 흔들리는 구간이에요. 짜증이 늘고 불안해지고 집중이 잘 안 되기도 합니다. 많은 분들이 내가 의지가 약해서 그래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건 의지 문제가 아니라 몸의 반응일 때가 많습니다. 중요한 건 이 구간만 지나면 버티기가 훨씬 쉬워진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이 고비를 넘기는 순간부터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을 시작합니다. 담배를 끊으면 폐는 언제 회복될까요? 금연 후 이십 분이면 혈압과 심박수가 정상 범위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. 사십팔 시간쯤 지나면 몸속 일산화탄소가 크게 줄어듭니다. 이 주에서 삼 개월 사이에는 숨이 덜 차고 폐 기능이 좋아졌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일 년이 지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. 오 년이 지나면 폐암 위험도 의미 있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. 완전히 처음처럼 백 퍼센트 돌아가진 않더라도 끊는 순간부터 회복은 시작됩니다. 지금 끊어도 폐는 당신 편입니다. 오늘 내용은 네 가지로 정리됩니다. 첫째, 담배는 습관이 아니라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가장 위험한 순간은 힘들 때가 아니라 방심할 때입니다. 셋째, 가장 힘든 구간은 끊고 삼에서 칠 일입니다. 넷째, 그 고비를 넘기면 몸은 회복을 시작합니다. 이걸 알고 있느냐가 결국 결과를 바꿉니다. 담배 이야기는 한편으로 끝나지 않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금연을 유지하는 요령을 차분히 정리해 보겠습니다. 구독해 두시면 과장 없이 이해하기 쉽게 꼭 필요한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본 콘텐츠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개인의 상태에 따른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하지 않습니다.